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부산 지점에 다니는 이제 윤태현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그 대학교 때 이제 사진을 전공을 했고, 이제 아무래도 사진을 이제 하다 보니 이제 영상 쪽에도 좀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를 잘 알아보다가 이제 CG 쪽에 이제 흥미가 생겨서 이제 3D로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포포를 설명드리기 전에 이제 만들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남들과 조금 다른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싶었고, 이제 그 영상 속에 스토리나 이제 이야기가 있는 이제 그런 걸 제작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제작을 하게 됐고요. 이제 간단하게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이제 공허한 공간에 이제 겨울이 끝나고 봄이 찾아오는 이야기를 이제 나비와 꽃, 자라나는 나뭇잎 이런 걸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CG 쪽에서는 비전공자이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 진입장벽이 되게 높게 느껴졌고, 그리고 이제 취업을 원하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해야 되다 보니 높은 퀄리티의 포트폴리오를 찾다 보니 이제 타 학원들이나 타 이제 뭐 교육기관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은 학생들의 이제 졸업 작품을 보고 여기 학원에 등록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효율을 되게 중요시하는 편이어서 이제 작업을 할 때 이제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얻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좋아했어가지고 혼자서 이제 남들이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으면서 시간 아낄 수 있을까? 근데 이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이제 실무에서도 이제 실제 작업 시간이 제일 가장 중요하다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연습하는 겸 해가지고 이제 학원에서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유튜브나 이제 뭐 구글 같은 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많이 찾아보고 이제 연구를 하고 공부를 했었는데, 가끔 이제 이렇게 하면서 막히는 부분이 이제 있을 때는 이제 선생님들에게 자문을 좀 구하면 이제 선생님들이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제 뭐 그런 인터넷 웹상에서도 나오지 않았던 다른 방법들을 이제 소개를 해줘서 이제 작업을 함에 있어서 이제 진행을 좀 더 효율적으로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제 그 수업을 들을 때는 이제 처음 배우는 사람에게 딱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래서 이제 처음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집에서 이제 복습하고 하면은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정도의 이제 속도로 잘 이제 조절해져 가지고 이제 6개월간의 이제 교육 과정을 끝났을 때 이제 뭐 충분히 어느 정도 마야의 기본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 정도 단계까지 올 수 있게 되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이제 멀리 가려면은 같이 가라 라는 이제 말이 있듯이 혼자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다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본인 작업이나 앞으로 해야 될 포폴 같은 것도 있고 이제 할 텐데, 혼자서 하면은 되게 갇힌 시각이 있을 수도 있고 기술적으로 문제도 있을 수 있는데, 저희 학원에서 포폴만 들어오셔서 하시면은 이제 본인의 시각뿐만 아니라 이제 선생님들이나 여러 학생들의 의견도 존재하니 이제 그런 걸 또 감안해서 하면은 좀 더 입체적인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폴반 하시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이가 조금 이제 늦게 시작한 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초조한 불안감 같은 것도 있었는데, 이제 단순히 이제 학원 강사와 학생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 형 동생 느낌으로 이제 같이 이야기도 좀 많이 들어주면서 이제 그런 좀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 이제 또 이제 기술적으로도 이제 많은 부분이 모자라고 했을 때 이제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알려주시면서 제 작업을 좀 더 이제 입체적으로 또 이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드디어 직업이 되었습니다. 또 직업이 생겼고요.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에겐 직종이 바뀐 큰 사건이고 제가 가야 할 장래도 크게 변했습니다. 이제 첫 시작이니 아무래도 이제 설레임 반, 걱정 반 여러 감정들이 오가긴 하는데, 첫 시작인 취업을 했으니 이제 실무 가서는 이제 한 분야의 장이 되기 위한 노력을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만날지 모를 SF 학원 후배분들이나 저를 위해서 자리 잡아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SF필름스쿨 화이팅!